아와 함께 시작하는 오늘의 새벽 출근. 오늘도 화이팅! Hello. 오늘은 드디어 크리스마스 꾸미기를 할 겁니다. 귀여워. 라나, 나를 도와줘.
네?
진짜 많다 우리 크리스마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제일 비싼 거다. 근데 면접 보면서 행운의 색상인데 초록색이었대.
응. 응. 아, 행운의 색깔 초록색이야?
근데 내 옷이 초록색인 거 보고 아 됐다 싶었대.
네.
<laughs>
우와.
귀여워.
오.
하뚜. 이거를 뭐 다 피다 말았네?
예?
아니 지금 그걸 왜 벌써 걸어요? 아직 거는 시즌 아니야. 지금 나 아무것도. 사람 욱하게 하네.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미치겠다.
왜 저래? 아, 얄미워 죽겠어. 거의 라니 죽겠다 죽어.
왜 안 건다는 거야?
아니 나무까지 아직 안 폈는데 왜 거냐고요.
폈어. 이게 다 너무 너무 다 필 필요는 없어 이거.
다 안 펴졌잖아 지금. 너무 다 펴야 예뻐요.
작년 제 머리가 더 있어요.
헐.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짜잔 짜잔. 초록색 옷에 완전 잘 보이잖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야.
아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 이제 내 집에서 시나모롤 인형도 갖고 와서 걸어야지.
잠시만 좀.
응.
뭐야?
아직 안 말랐다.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쓰고 찍은 포토존이야?
응. 선물 주세요.
오늘의 하키.
아, 뭐야 저게?
오늘도 평화롭다.
아, 이것 봐. 진짜 짜증나.
<laughs> 밀림의 왕이에요 혹시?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작년 왜 12월에 기억이 한 개도 안 날까요? 뭘 씌운 거예요?
스케줄 끝나고 코엑스에 왔어요. 제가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살 것도 있고 저 웨딩 촬영할 때 빈티지 드레스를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선물도 살 겸 해서 왔습니다. 근데 여기 어디였는데? 와, 피카핑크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어쩌다 보니까 난이 선물만 담고 있어. <laughs> 똑같이 생겼어. <laughs> 아, 진짜 찬영이 같아. 죽은 깨까지. 어? 내 표정이다. <laughs>
여기 있어?
첫눈을 이렇게 일하다가 맞이했다. 눈이 안 찍히는데? 첫눈을 란이랑 맞이했어. 눈이다. 내가 나오면 하늘에서 이렇게 반겨준다니까.
원장님 눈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laughs> 이름을 이 눈으로 지을 걸 <laughs> 이 눈디.
이렇게 원장님이랑 외출을 하면 항상 눈이나 비가 와요. 원장님 천국. 어머, 짱구다. 야호. 시나모롤 슬리퍼가 없어서 잔뜩 화가 난 원장님.
동대문이 얼마만이람? 나 밤이 됐어. 잘한.
여러분, 저 너무 서운해요.
아니 뭐 이 지압이 된대요. 돌기가 있어서 발을 뚫는다는데.
아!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게 너무 좋아서 원장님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원장님 표정이 세모가 됐어요. 이게 뭐야?
아 징그러워.
어?
아 징그러워. <laughs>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이거. 아니 무슨 여드름 짜주고 싶게 생기잖아. <laughs>
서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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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운해.
아, 야, 이 돌기가 한두 개가 아니네.
서운해. 그래야 지압이 되죠. 한두 개 갖고 지압이 되겠어요?
징그러워.
아, 너무 서운해.
아니 이거 여드름 짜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이거.
아! 아!
아, 왜 닫아? 두려워. 알겠어, 붙여보겠어. 붙여보겠습니다. 저를 위해 가지고 왔다니. 아, 아플 것 같은데.
아, 진짜 안 아파요.
이게 세로로 붙이는 거야? 가로로 붙이는 거야?
그거 당연하죠, 원장님.
오, 빨리 싫어.
팠으니까요.
<laughs> 오, 시원한데? 일본에서 손수 사오신 휴족시간. 아, 아파!
아, 진짜.
아, 아프잖아!
아, 진짜 안 아파요. 진짜. 원장님, 아플수록 건강에 지금 적신호가 왔다는 뜻이에요.
아, 너무 아픈데?
빨리빨리 일어나세요.
아, 너무 아파.
진짜 일어났다 계속 하면 적응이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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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키! 란쌤이 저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아키, 엄마 발바닥에 이상한 거 붙였어. 이것 봐. 이상하지? 아니, 진짜 너무 아픈데? 김란이 날 괴롭히는 게 분명해.
야, 다 돌았어!
나중에 영상 확인할 거예요.
시원하진 않고 아프기만 해. 제가 날 괴롭히는 게 분명해.
에?
하극상. 선생님이 괴롭혀요. 짜라란! 너무 귀엽죠? 봉투 너무 귀여워가지고 우리 이제 연말에 방문하신 손님들 드리려고 준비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말 선물이랑 그다음에 VIP 선정, 저희가 1년에 매출표랑 그거 내역 보면서 상위권 1위부터 20위 정도까지 해서 작년에는 열 몇 명이었나? 15명 정도 뽑았고 이번에는 좀 더 해서 20명 정도를 뽑았어요. 그래서 VIP 20분과 연말 라인에 이제 오시는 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이렇게 선물 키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랜덤 박스 같은 거로 준비를 해서 선물을 그냥 막 포장을 한 다음에 랜덤으로 드릴 것 같고, 그다음 저희가 또 단골 손님 생각하면서 산 것도 있어요. 이제 지정해놓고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오늘 이제 그거를 만들 겁니다. 얘네는 간식 박스예요. 그래서 이 리본으로 교체를 해줄 거예요. 크리스마스니까 골드색 예쁘겠지? 이게 별거 아니지만 손은 진짜 많이 가는 작업인데 손님들이 그만큼 좋아해주셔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조그맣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이것도 한 20개 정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게 봉지에는 이렇게 흰색 끈이 세트로 들어있었는데 내 승에 안 차. 연말이니까 이런 거 선물해주고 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면접 시즌이랑 입시나 시험 준비하러 가시는 분들이 연말에 좀 계시거든요. 저희는 시험 면접 이런 게 되게 많은 샵이어가지고 그거 하러 가시는 분들이 이제 당 떨어지면 막 목소리 떨리고 막 긴장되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럴 때 챙겨 드시라고 준비를 한 게 처음에 이제 목표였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 샵에 약간 고정된 이벤트처럼 돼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고객님들도 안 그래도 뭐 멀리 가는 길에 배고팠는데 당 충전됐다 하는 분들도 있고, 떨렸는데 단 거 먹으니까 긴장이 완화됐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종류별로 담아놨거든요. 사탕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오트밀 과자도 있고 막 종류가 한 이게 다 다른 게 들어있는데 한 8개 정도 들어있어요. 취향에 맞게끔 드시고, 남성분들은 가져가셔서 여자친구들한테 선물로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포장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단순 노동이 너무 좋아요. 맨날 뭔가 아티스트적인 창작을 하다 보니 이런 단순 노동이 재밌더라고요. 콩달콩도 넣고 꽃피고.
오트밀 과자도 넣고 마이쮸도 넣고 멘토스, 약과, 비타민, 마이쮸도 있고 도라에몽 과자도 있고 연말 봉다리는 끝났고요. 이제 VIP 선물 포장할 건데 VIP 분들한테는 사탕도 넣고 선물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사탕 포장을 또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VIP 분들은 다른 봉투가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깔고 예쁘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성격 차이 진짜 뚜렷하게 보여지는 성격 차이와 랜덤 박스까지 준비 끝! 귀요미 사탕들, 귀요미 간식 박스들 준비 완료! 머리카락 짝짝이라 일본 사람인 줄 아나. 오빠 자. 오빠. 오빠. 오빠가 너무 피곤해서 차로 보내서 재워놓고 혼자 쇼핑하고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나도 2시간 잤더니 이제 눈이 슬슬 풀려가기 시작했다. 그래도 오늘은 해피. 다 커플들이 꽁냥거리면서 기다리는데 나 혼자 묵묵하게 서서 혼자 네이버 검색해보면서 뭐가 맛있나 찾아보고 오빠가 당 충전하면 좋을 것 같아서.
헐, 맛이 다양해?
무슨 오레오 말차, 뭐 바나나, 체다 치즈, 뭐.
맛있다.
맛있다?
초코 잘 잤네.
그래?
초코 진짜 맛있다. 초코 진짜 초코다.
그럼 뭔 맛이냐?
이거 커스터드 기본.
아무 맛도 안 나.
초코부터 먹어가지고 <laughs> 아무 맛이 안 나.
초코가 강렬하네.
초코가 너무 진했다. 맛있어. 두 번 먹으니까 맛이 난다.
약간 달고나 맛이구나.
맞네.
이거 얼마야?
4,000원.
와, 왜 줄까지 서서 먹었지 이걸? 아니, 그게 아니야. 참 맛있다. 맛있긴 맛있어. 맛있어. 푸딩이 좋아졌어.
그래놓고 뭐 싹싹 다 먹어놓고선 뭐.
맛있어. 푸딩 좋아졌어.
시럽이랑 같이 먹어.
시럽, 시럽.
<laughs> 맞아. 왜 먹는지 모르겠다면서 원샷을 때리시네요.
달아.
약간 당황스럽지만 오늘은 Cheating day?
응?
Cheating day? 얼마 만에 보는 헤라냐?
빼 돼?
진짜 얼마만이야? 미쳤? 너무 행복하다. 어떻게 표현한다. 1년 반 만에 먹어보는 회덮밥. 싹쓸이.